안녕하세요. 연화신당 맷돌장군 보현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또 나가는 삼재에 있는 마지막 원숭이띠 분들, 또 이제 새해가 밝았죠.
네.
예, 나가는 삼재에 또 갑진년 신년 운세가 어떻게 좀 펼쳐질까요?
제일 좋은 건 분명 날삼재인데 좋은 운은 명예운.
네. 예.
그동안 침체되어 있던 나의 인지도가 올라간다.
네.
그만큼 제일 호불호가 많았던 삼재띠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원숭이띠가.
네네네네.
그래서 뭐 삼재인지 모르고 지나갔어요 라는 분도 계셨지만 온갖 가정사에 뭐 송사에 좀 고략도 많으셨던 게 원숭이 분들인데, 물론 그거는 다 사주팔자 생년월일을 안 따졌기 때문에 저희는 보여지는 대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그러다 보니 좀 이렇게 호불호는 갈렸으나 그래도 침체되어 있던 분들한테는 제일 희소식이에요.
네.
나의 진가를 알아봐준다. 나를 움직이게 만든다.
네.
그러나 건강은 조심하여라. 일단은 또 사람들한테 제일 많이 시달릴 수도 있어요.
네.
운이 들어오는 만큼 나를 찾아두는 곳, 또 나를 부르는 곳이 많다 보니 좀 많이 시달리니 어떡하겠어요? 주변에서 나를 가만두지 않으니 스스로 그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던가 다시 은둔을 한다. 그래서 이런 거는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근데 선생님 이제 가장 원숭이띠 분들이 이게 운이 왔다 갔다 하시다고 얘기를 해주시잖아요.
네,
그러면 이 나이대가 쭉 있지만은, 그러면은 일반인들이 흔히 알고 있는 뭐 악삼재, 복삼재, 이게 뭐 약간 좀 많이 섞여 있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내가 뭐 남들보다 조금 좋았던 건 내 부모님이 좀 공을 많이 들인 가정이거나 아니면 내 생년월일 시에 들어와 있는 사주가 또 삼재하고 불과하고 계묘년에 운기하고 맞고, 이렇다면 운은 또 바뀌는 거고, 또 갑진년 운기하고 또 뭔가가 더 맞아떨어지면은 남들은 안 좋은 삼재고 악삼재라는데 나한테만큼은 또 복삼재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네.
어떤 분들은 나 옛날 삼재에 돈 엄청나게 벌었어요.
네.
그분은 돈의 최우선시니까 돈은 어마어마하게 버셨는데 건강을 해야 하신 거야. 맨날 피를 토하면서 일을 하셨대요. 근데 돈은 긁어 모으셨어.
네.
근데 그분한테는 돈이 제일 소중했기 때문에 자기는 삼재인 줄을 몰랐다.
네. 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나쁜 삼재는 아니다. 날 삼재가 나쁜 것만은 아니다.
네.
분명히 오는 들어하고 나를 찾아주는 곳이 많아졌다.
네.
그럼 나는 이제 인기쟁이야.
네.
그러면 경거망동은 삼가하셔야죠.
아, 좋습니다.
왜?
이 나가는 삼재, 이 이제 뭐 쥐띠, 용띠, 원숭이띠 분들이 있잖아요.
네.
이 공통점이 있다 그러면 나가는 삼재 선생님이 이제 매해마다 이제 돌아오는 삼재띠 분들은 이제 봐주셨잖아요.
그렇죠.
이 나가는 삼재 좀 공통된 부분이 있을까요?
저는 나가는 삼재의 공통점이라는 건 제일 안 좋은 거는 건강이고 그다음에 인간고략이라고 봐요. 그게 제일 힘들어 하시는 건 뭐 묵었던 것들이 다 터져 나왔다.
네.
그동안 힘든 것도 잘 버텼어.
네.
근데 우리가 긴장을 늦추니 아우 여기가 아파 저기가 아파. 또 우리 일선에 계시는 분들은 평생 일하실 때는 아픈 줄을 모르시다가 일선에서 물러나시고 나서부터는 모든 병이 다 찾아오잖아요.
네.
잠깐 망각했던 것들이 다 겉으로 나오듯이 그동안 내가 운이 안 좋다고 그냥 이렇게 움츠려 있다가 이제 운이 좀 들어온다고 아 이제 필만하다 싶으니 어때요?
네. 네.
일어나면서 그냥 웅크려져 있는 것들이 다 떨어지는 거야.
네네네.
이렇게 표현을 하면 빨리 이해들이 되실 것 같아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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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 원숭이띠 분들, 이 나가는 삼재를 이제 또 맞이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이 근데 나가는 삼재, 원숭이띠 분들 이제 한 해만 어떻게 보면은 끝나면은 이제 삼재랑 안녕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빠빠이죠.
아, 예.
그냥 지금도 사실은 빠빠이예요. 근데 내가 뭐가 안 보이니까 내가 그냥 도로에 정차된 차야.
네.
주차가 된 게 아니라 정체돼 있어.
네.
이게 언제 풀릴지 모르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항상 대기 상태. 그러니까 사람이 힘들지. 근데 새운년에는 세계운이 들어와서 나를 도발하는 사람들도 있고 나를 움직이게 할 수 있고 나를 또 좋은 곳으로 끌어다 줄 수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인기쟁이가 되는데 내가 지쳐서 내려놓지 않아야 하는 거고 또 우리가 새 술은 새 푸대에 담으라 그랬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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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새 운이 들어왔는데 안 좋은 운에 있었으니 거기서 못 태어나고 그냥 아직은 아니야 내 스스로가 움츠려 버리면 아무것도 잡지 못해요. 이도저도 아무것도 아닌 거야.
네.
좋은 운이 들어왔는데 어떻게 빨리 움직이고 또 징검다리가 돼준다고 하는데 빨리 밟고 건너가야죠.
그렇죠. 그럼요. 네.
주변에서 나를 도발한다. 즐기세요.
네.
그래. 네 도움으로, 아니 너 때문에 내가 이 악물고 내가 버텨.
네.
움직일 거야. 내 운 나 찾아서 보란 듯이 웃어줄 거야. 좀 복수들 좀 하세요.
자, 원숭이띠 분들 이제 또 선생님이 갑진년 신년 운세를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나가는 삼재인 한 해를 이제 잘 시작을 해서 잘 마무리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마지막으로 원숭이띠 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새 운년에 불을 지피세요. 그 운을 내가 그동안 차가웠으면 따뜻한 온기로 인해서 내 마음도 조금 더 풍요로워지시고 조금 더 심적인 여유를 갖다 보시면 아, 나 원래 이런 사람이었어. 나 이렇게 웅크린 사람이 아니었어. 스스로가 반성도 하시게 될 겁니다. 그만큼 본인들의 운은 본인들이 관리도 하셔야 되는 게 법이에요. 누가 그 운 관리는 못 해줍니다. 조언은 해주지. 자, 새해에 좋은 기운으로 일어나셔서 복 가득가득 많이 받으시고, 또 연화신당 저한테도 구독, 좋아요 좀 힘 좀 되게 저한테도 힘 좀 나눠주세요. 감사합니다.